이렇게 심어서 이게 어디냐? 이게 얼갈이 김치거든요.
어우, 이것도 밭에서 뽑아온 거죠?
이게 농사진 거예요.
꽤 되네, 또 양이.
이거 담으면 엄청 맛있어요.
소금 쳐서, 굵은 소금 쳐서. 자, 절입니다. 네.
열무는 이거 밀가루 풀어야 돼요. 이게요, 이게 보따리 보따리가요.
네. 네.
광주 밭디가 하려고 싸갖고 갔다가
네. 네.
추워서 도로 왔어요.
네, 집으로 왔어요.
다 뽑아갖고 집으로.
이거는 얼갈이고요.
얼갈이.
그 매실청이요?
매실청.
네.
그래서 매실청 이런 거 다 담아갖고 갔다가
도로 그냥 잘 갖고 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간 봐. 아, 새우젓.
새우젓 여기 있어요.
아, 거기 참.
네.
이거. 그거 다 담을 거예요?
양파 2개, 쪽파 3분의 1단.
양파, 쪽파.
계량이 의미가 없어.
그래?
얼갈이가 얼만지 모르는데. <laughs>
얼갈이 밭에서 뽑아서
그니까 이거 계량이 의미가 없어요.
대정을 못해요. 그래. 설탕, 풀,
풀.
풀이요, 풀. 고춧가루.
응?
하나, 둘,
주먹으로 하나.
이렇게 좋아해?
세 주먹. 저거 청양고춧가루.
음,
이거는 청양고춧가루라 요만 넣을게요.
음. 매워, 매워, 이거.
먹어봐서 해야지.
반주먹.
안 주먹.
마늘 할머니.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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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주먹.
매실이랑 설탕은 넣으셨어요?
음.
일단 됐어.
아니, 이렇게 큰 게 신기해.
그렇게. 아, 비주도 던지고, 그냥 던지고.
진짜 무기농, 유기농?
와, 고춧가루 덜어야겠지.
네, 조금.
이 시퍼런 게 고춧가루는 더 잘해.
고춧가루 한 주먹 더 넣어요. 아, 됐어. 너무 많으면 맛없지.
한번 드셔봐요, 여러분.
네. 음. 간 맞아.
할머니는?
고소하니 맛있어.
음. 간간발이 하네.
이건 이제 간 잘 보잖아.
내가?
응, 먹어봐.
내가 언제 그랬지? 내가 이 푸릇푸릇한 건 간을 못 보는디?
먹어봐, 맛있어.
짭짜름해.
짭짜름해?
음. 음.
맞아요.
맞아?
네.
맛있지?
네.
음. 아우, 간간발이네.
이래야 맛있어.
음.
이래야 또 나중에 맛 안 맞아. 먹어보자.
음. 꼬숩다.
아,
음. 음.
맛있어.
음.
된 거 같은데?
음. 음. 맛있어.
이모도 한 입 주셔, 뒤에.
음. 여기 요런 데로 먹으면 엄청 맛있어.
고소해.
음. <laughs> 맛있네.
얼갈이김치 완성이요.
이제 응, 그렇게 맛있다니까?
지리지가 않네. 음.
봉지가 갖고 와.
네.
완성해줘야지, 할머니.
이제 얼갈이김치 완성했대요.
네.